30억을 현금으로? 이게 다 어디서 난 돈이에요?
우리 집 강아지 사료값보다 싸죠. 가봐. 돈도 받았으니 볼일 끝났지. 환자들 그만 괴롭히고 썩 꺼져.
그때
감사합니다. 우리가 뭐라고 그 큰 돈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 큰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얼른 일어들 하세요.
와우, 눈물 없인 볼 수 없겠어. 경비원 주제에 그 돈은 어디서 났어? 복권이라도 맞았나? 으하, 계산이 안 맞잖아.
당장 나가주시죠.
이놈이 준 30억은 적자를 메꾼 거에 불과해.
말이 바뀌는군.
여기선 내가 갑이잖아. 100억 더 받아야겠어. 나도 먹을 게 있어야지.
꼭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나.
영웅놀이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이제 그럴 돈이 없나? 올인 났으면 거슬리니까 짜져 있어.
수정씨, 환자들을 병실로 옮겨주세요.
어쩌시려고요?
어서요.
홀로 남게 되는데
하, 주제에 똥폼은.
멋졌나? 아들 병원으로 와.
실소를 터뜨리고
아들? 으하, 돈 떨어지니까 가족 찾냐?
무슨 일 있으세요?
선우병원 500억 인수. 네 뜻이냐?
500억이요? 인수가는 1,000억이에요.
불치병 환자를 내쫓는 것도 네 뜻이 아니겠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직접 와서 봐.
경비 말고 연기를 하지 그랬어. 네가 그러면 내가 이해하고 쏘가줘야 해.
믿고 안 믿고는 네 자유겠지.
너무 당당하니까 괜히 찝찝하네. 오냐 오냐 하니까 끝까지 기어오르지. 일단 10대만 맞고 시작하자.
후회할 텐데.
누가 후회할지는 두고 보자고.
진짜 진짜 때린다고?
멈춰. 차라리 날 때려.
이것들이 쌍으로.
다시 주먹을 뻗는 그때
멈추지 못해? 감히 우리 아버지한테 손을 대. 괜찮으세요?
이 정도야.
대표님,
나가 떨어지고
제 말 좀.
넌 지금 당장 해고야. 감히 이런 일을 벌여.
농담이시죠?
내 눈앞에서 사라져. 끌어내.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소용없는데
싹 다 꺼져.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됐고 됐고. 사람을 뽑을 땐 말이다.
아, 큰일났다. 이거 1시간짜린데.
걸려온 전화가 살려주는데
대표님이 Y그룹과의 합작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왕비서님이죠? 무려 1조 원 규모 프로젝트라고요.
됐고 됐고. 얼른 가봐.
꼭 분리하면 가라시더라.
저분 연기 끝내주던데요? 저런 배우는 어디서 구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 진짜 제 아들이에요.
오늘 저녁 시간 어때? Y그룹 상무 소개시켜줄게.
괜찮아.
바라보는데
나 남자친구 있어.
그럼 난 이만 가볼게요.
잠시만요.
뭐 할 말이라도.
나 당신이 좋은 것 같아요.
에이 설마.
우리 만나볼래요?
아?
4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